연예계에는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연애와 사랑을 앞세운 여자 연예인들의 스캔들은 언제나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뜨거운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문란함과 더러움으로 얼룩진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그런 충격적인 사연들이 담긴 여자 연예인 오터킬이라를 공개합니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도 준비되셨죠? 그럼 지금부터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오 위 금채은. 금채은, 그녀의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그 충격적인 사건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연기력 하나로 주목을 받았던 금채은은 연애의 참견에서 눈부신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그 뒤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금채은이 연기하는 불륜 연기는 너무나도 현실감 넘쳤고 많은 사람들이 그 연기의 진지함에 놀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진지함 뒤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실제로 사촌 언니의 남편과 불륜 관계를 맺은 사실이 드러나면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금채은의 사촌 언니는 자신이 운영하는 치과에서 금채은을 접수 담당으로 일하게 하면서 친절하게 도왔지만 이 선의의 행동은 나중에 끔찍한 배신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퇴근이 자주 늦어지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사촌 언니는 뒤를 추적했고 결국 금채은이 자신의 남편과 호텔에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족 사이에서 벌어진 불륜은 그 어떤 연애 스캔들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켰고 금채은의 이름은 순식간에 연예계에서 논란의 중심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사촌 언니는 이를 조용히 정리하려 했지만 금채은은 반성은 커녕 아예 사촌 형부와 대놓고 새로운 가정을 꾸리며 논란을 더욱 키웠습니다. 결국 금채은은 사촌 언니로부터 소송을 당하게 되었고 그 사실은 점차 연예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금채은이 출연했던 연애의 참견에서 그간의 사실들이 폭로되며 금채은은 방송사에서의 출연이 취소되고 캐스팅이 중단되는 사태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금채은은 그 후로 연예계에서 자취를 감추게 되었으며 그녀의 행방은 현재까지도 묘연한 상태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애 스캔들이 아니었습니다. 가족 내에서 벌어진 비극적인 배신, 그리고 그로 인한 사회적 지탄은 금채은에게 평생을 갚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겪은 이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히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드러낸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연애와 사랑이라는 명목 아래 벌어진 불륜과 배신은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파멸로 몰고 간다는 사실을 금채은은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채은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충격적이며 앞으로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수밖에 없는 연예계의 가장 큰 스캔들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 위 서갑숙. 그녀가 출간한 자서전은 그 자체로 화제를 모으며 사람들을 전율하게 만들었고 세상은 그녀의 이야기를 놓고 술렁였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연애담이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서갑숙의 삶, 그녀의 비밀스러운 연애사와 불륜의 실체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책 속 에피소드는 그 어떤 스캔들보다도 더 충격적이었고 그 중에서도 불륜 상대가 이성뿐만 아니라 동성까지 포함된 사실은 사람들을 압도하며 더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서갑숙은 그녀의 책에서 한 남자와 동성 친구와 함께 아홉 시간 동안 사랑을 나누는 등 일반적인 도덕적 기준을 훨씬 넘어서며 사람들의 상상을 초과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공개함으로써 그녀는 사회적인 충격을 안겨주었고 그 어떤 연애보다도 문란하고 더러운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스스로 고백한 것입니다. 이 책은 단숨에 베스트셀러에 올라 백사십만 부 이상 팔리며 그 내용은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용감한 자서전 출간은 일종의 자폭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출간 이후 서갑숙은 드라마에서 하차하며 세상의 비난을 전방위적으로 맞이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이혼과 직장생활 모두를 잃었고 그에 대한 사회적 지탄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출간된 시점에서 그녀의 남편인 배우 노형국과도 이혼하게 되었는데 그 시점이 바로 이 충격적인 책의 발표와 맞물려 있습니다. 서갑숙은 그 후 팔 년이 지나서 그때로 돌아간다면 똑같은 일을 저지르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후회했지만 그때의 파괴적인 선택이 가져온 결과는 이미 너무나도 처참하고 돌이킬 수 없는 상태였기에 그녀의 후회는 그저 허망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사회적 기준을 뛰어넘은 폭발적인 논란을 일으켰고 사람들은 그저 그녀의 선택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갑숙은 책에서 벌인 자신만의 도발적인 도전이었을지 몰라도 그로 인해 연예계는 물론 그녀의 개인적인 삶에도 큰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불륜과 스폰서 관계, 그리고 그에 따른 여러 충격적인 사건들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과연 서갑숙은 이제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그녀의 충격적인 과거를 덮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저 과거에 묶여 다시는 떠오르지 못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삼 위 박로사. 박로사, 그녀의 이름은 연예계에서 그 누구도 쉽게 잊을 수 없는 스캔들로 점철된 인물입니다.
데뷔 초부터 스포일러와 소문에 휘말린 그녀는 그 어떤 유명인보다 더 도발적이고 극적인 사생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박로사는 당시 신인 배우로서 눈에 띄게 캐스팅되며 화려한 활동을 이어갔지만 그녀의 주변에서 떠도는 말들은 결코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스폰서가 따로 있다는 의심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그녀는 연예계의 화려한 외관 뒤에 감춰진 어두운 진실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 노아르 영화에서의 조연 출연을 계기로 박로사는 스폰서 여배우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에는 여배우가 두 명 등장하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박로사였죠. 그녀의 정체는 네티즌 수사대에 의해 빠르게 밝혀졌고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후 박로사는 배우 경력을 급격히 단축하고 일반인 남성과 결혼하여 평범한 삶을 살기로 결심했지만 돈과 명품에 대한 욕망은 그녀를 자유롭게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화려한 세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새로운 스폰서를 찾아 나섰습니다. 박로사의 삶은 점점 더 위험한 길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녀는 모기업 대표와의 불륜에 빠졌고 차량, 명품, 브이아이피 전용 카드 등 화려한 선물을 받으며 사치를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점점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그녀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결국 박로사는 그녀의 불륜 상대와 함께 있는 오피스텔을 발견한 남편에게 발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충격적인 순간에도 박로사는 아무런 반성 없이 가출을 결심하고 두 명의 어린 자녀를 남겨두고 새로운 스폰서에게 의지하며 떠났습니다. 박로사의 이 행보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폭풍처럼 빠르게 지나갔고 그녀가 남긴 흔적은 단순히 사람들의 비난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그저 신인 배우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굳어졌습니다. 그녀의 스캔들은 대중을 경악시키며 한편으로는 연예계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는 사람들의 어두운 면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박로사는 화려한 세상에서 벗어나서도 여전히 비난과 추적의 대상이 되며 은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은 단순히 개인의 잘못이나 실수가 아니라 그녀가 연예계에서 경험한 무자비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가 된 셈입니다. 그녀가 남긴 스캔들은 연예계의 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강력한 창이 되었고 여전히 사람들은 박로사의 삶과 그가 만들어낸 논란의 중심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 위 옥소리. 옥소리. 그녀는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톱스타였습니다. 화장품 광고 모델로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으며 차근차근 커리어를 쌓아갔고 이후 배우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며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커리어 뒤에는 상상할 수 없는 어두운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십일 년간 평탄해 보였던 결혼 생활 중 남편 박철과 함께 꾸린 행복한 가정의 이면에서 불륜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혼 십일 년 만에 박철은 옥소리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결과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산산조각 나게 되었습니다. 그 불륜의 상대는 바로 박철의 친한 후배이자 유명 가수인 정무였고 이들은 호텔에서 끈질긴 사랑을 나누고 있던 중 박철에게 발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조사가 진행되자 옥소리는 이탈리아인 요리사와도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추가로 밝혀졌고 그와의 관계는 결정적인 행위는 없다고 주장하며 간통 혐의는 가수 정무와의 관계에서만 인정됐습니다. 옥소리는 재판에서 자신의 불륜 행위를 부인하거나 합리화하며 박철이 그보다 더 많은 여성들과 관계를 맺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변명은 대중에게 큰 비난을 샀고 결국 간통으로 기소되어 법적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그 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동거 생활을 시작한 이탈리아 셰프와의 관계는 순탄할 줄 알았으나 셰프 역시 다른 여성과 불륜을 저지르면서 그녀는 또 한 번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옥소리는 또 다른 비극적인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녀의 인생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녀의 불륜 사건은 연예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옥소리의 이미지와 명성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대중의 시선은 그녀를 향해 냉정하게 돌아섰고 옥소리는 사회적 비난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한때 톱스타로서 모든 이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지만 그녀의 개인적인 욕망과 배신은 결국 자신을 망가뜨리고 말았습니다. 이후 옥소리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는 시도를 했지만 이제는 그 어떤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그녀의 이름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옥소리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여실히 보여주며 돈과 명예, 사랑에 대한 갈망이 어떻게 사람을 파멸로 이끌 수 있는지 경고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삶을 통해 우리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실이 얼마나 충격적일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녀가 저지른 잘못들은 이제 더 이상 가벼운 실수로 치부될 수 없으며 그가 걸어온 길은 스스로에게도 대중에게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일 위 최영아. 최영아는 대한민국 방송계에서 빛나는 스타로 이름을 날렸던 인물입니다. 와이티엔 기상캐스터로 시작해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로 자리 잡았고 그 이후에는 화려한 결혼 생활과 사치스러운 라이프 스타일로 대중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화려한 외모와 성공적인 경력을 따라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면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하고 충격적인 사건들이 숨겨져 있었죠. 그녀의 사생활은 이제까지의 연예계 스캔들 중에서도 가장 끔찍하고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최영아의 불행한 이혼과 그로 인한 사회적 논란은 모두 그녀의 호화로운 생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유명한 기업가의 아들과 결혼하며 큰 부와 권력을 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물질적 욕망은 끝없이 커져만 갔고 그녀의 남편은 그 사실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최영아는 연매출 사백억 원을 자랑하는 대기업의 아내로서 남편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씀씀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로 인해 남편은 결국 별거 협의 이혼을 요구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혼은 단순한 가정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최영아의 남편은 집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통해 그녀의 경악스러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충격적인 증거였습니다. 녹화된 영상에는 최영아가 집에서 여러 명의 남성과 함께 불륜을 저지르는 장면이 담겨 있었고 그중 일부는 호스트바 선수와 스폰, 남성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영상 속 남성들은 그녀와의 관계를 지나치게 노골적으로 이어갔고 이는 최영아의 완전히 다른 면모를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대중의 분노를 일으켰고 최영아는 사회적으로 큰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연예계의 스캔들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불륜과 사치스러운 생활이 드러나며 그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도 최영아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김선호와의 관계를 통해 새로운 연애를 시작했지만 다시금 과거와 같은 패턴을 반복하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김선호와의 만남 중에도 다른 남자들과의 밀회를 계속 이어갔고 결국 김선호는 그녀의 난잡한 사생활을 견디지 못하고 이별을 통보하게 됩니다. 최영아는 김선호와의 이별 후에도 그를 다시 만날 기회를 노리며 그녀의 연애를 더욱 파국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녀는 김선호와의 관계에서 아이를 임신했던 사실을 들먹이며 협박을 시도했으나 결국 그녀의 행동은 더 큰 반발을 샀습니다. 그녀는 김선호에게 협박을 가하는 가운데 그가 이미 끝까지 책임지려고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최영아는 결국 사회적 이미지가 완전히 파괴된 채 연예계와의 관계를 끊게 되었습니다. 이후 최영아는 성형수술을 거쳐 완전히 다른 얼굴로 변모하였고 그 모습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과거의 영광과 비극적인 사건들로 가득 차 있으며 그 누구도 그녀의 삶의 끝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최영아는 이제 불륜, 배신, 충격적 변신 등으로만 기억될 것이며 그녀의 이름은 한때의 화려한 스타가 아닌 파괴된 인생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렇게 연예계에서 화제를 모은 여자 연예인들의 불륜과 문란한 사생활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렸고 그로 인해 큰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연예계에서 더욱 물러나고 그들의 이름은 비난과 충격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으며 그들의 파란만장한 연애사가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이 여전히 흥미롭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 힘을 얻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